네, 오늘의 주제는 파스칼 삼각형입니다. 파스칼 삼각형은 1을 미친 듯이 써내려가고 2, 3, 3, 4, 6, 4, 1, 5, 10, 10, 5, 1 뭐 이거 이렇게 내려가는, 위에서 수 합해서 이렇게, 위에서 수 합해서 이렇게 나오는 그냥 삼각형, 그런 거. 삼각형 모양의 그냥 약간 수를 이제 그냥 써놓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이제 제일 첫 번째로 재밌는 사실은 일단 솔직히 정의가 좀 이걸 정의라고 봐도 되는 정도인데 여기를 0번째 줄이라고 가정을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줄을 정하면요. 여기 있는 이제 전개식의 각 자릿수만큼 그 뭐냐 그 전개한 식에서 각 자릿수만큼, 자, 1 넣으면 x 더하기 1, 1, 1, 2 넣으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3 넣으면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4 넣으면 x세제곱 더하기 4x 세제곱 더하기 6x제곱 더하기 2, <laughs> 뭐라는 거야, 4x 더하기 1, 그리고 여기서 x6제곱 더하기 5x 4제곱 플러스 10x 세제곱 플러스 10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결론은 NCR입니다. 그냥 여기 0이고 0번, 0번, 0번 해가지고 NCR입니다. 다시 보면. 그래서 이런 것도 가능했었고 NCR이니까 성질 있죠. 이것도 증명할게요. 이게 뭐냐면요. 얘네 둘이 합하면 대충 얘가 된다는 겁니다. 이건데 좀 찝찝하니까 증명하고 넘어갈게요. 이거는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면요. N-1 factorial, n-r factorial, r factorial. 아, 뭐라는 거야? r-1 factorial이지. 그리고 더하기 n-1 factorial 분의 n-1 r-1 factorial 1 factorial r factorial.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R을 곱하면 r 100에 r, n-r 곱하면 n-r에 없애고 r 분모 똑같고 분모 똑같죠? 분자가 이렇게 나온, 분자 이거 똑같죠? 그러면 이거는 n 곱하기 n-1 팩분의 r 팩 더하기, 아니, 곱하기 r 팩이라서 이건 NCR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질은 위 두 개 합해서 그리고 기본적인 정의가 NCR이라고 했죠. NCR이었기 때문에 NCR을 다 더하면 뭐죠? 그러니까 NCR을 이제 이렇게 나타낸 게 이게 이제 시그마 x는, 아, x 뭐래? x 아니지. x가 아니라 k 0부터 n까지 nck 곱하기 x의 k제곱인 건데 요거 그러면 여기다가 1을 넣어버리면 NCK의 총합은 2의 n제곱이 돼버려요. NCK의 총합은 2의 n제곱. 실제로 0, 2의 0제곱은 1, 2의 1제곱은 2, 2의 3제곱은, 아니 뭐라는 거야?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2의 0제곱은 1, 2의 0제곱 1, 2의 1제곱은 2, 2의 2제곱은 1 더하기 2 더하기 1은 4, 2의 3제곱은 1, 3, 3, 1 더해서 8, 2의 4제곱은 1, 4, 6, 4, 1 더해서 16, 2의 5제곱은 1, 5, 10, 1, 5, 10, 15, 1, 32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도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각 열의 여기 n번째 줄이라면 n-1, n은 줄, 몇 번째 줄인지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끝나면 아쉽죠? 여기까지 다 기본적인 거였으니까. 이것도 좀 아는 분 계시던데 1, 7, 21, 35, 35, 21, 7, 1이죠. 그냥 이렇게 그냥 평범한데, 자, 여기서 뭔가 짝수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짝수를 지워볼게요. 짝수가 마음에 안 드니까. 마지막 줄에 없고 위에 줄에 6, 6, 20, 10, 10, 4, 6, 4, 2. 그럼 뭐가 나오죠? 뭐 보이는 거 없으세요? 5, 4. 이거를 다시 그려볼게요. 시어핀스키 삼각형입니다. 다시 보면 보이시나요? 시어핀스키 삼각형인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홀수로 시어핀스키 삼각형 형성. 이게 짝수랑 홀수랑 더하면 홀수가 나오고, 짝수랑 짝수랑 더하면 짝수가 나오고, 홀수랑 홀수랑 더하면 짝수가 나와가지고 그런 이제 메커니즘을 반복하다 보면 이렇게 시어핀스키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점점 줄어들고 여기서는 이렇게 하니까 생겨났다가 어차피 또 홀수 홀수라서 다시 없어지고 이런 게 반복되면서 그렇게 생긴 겁니다. 자, 그리고 지웠던 거 다시 쓸게요. 4, 6, 4, 10, 10, 26, 6이 있었습니다. 원래. 자, 그래서 이 삼각형에서 네 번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1, 1, 1을 더하면 3이고요. 2, 여기 얘가 1, 2, 3, 4를 더하면 10이고 40, 20을 더하니까 35고 6, 21, 1, 6, 21을 더하니까 밑에 여기 뭐 있어야 되죠? 56 있어야 되죠. 그리고 여기는 28 있어야 되고 1, 6, 21을 더하니까 28이 되고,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더하면 바로 앞에 있는 게 바로 이 방향에 있는 게 되고, 이렇게 더하면 잘 보세요. 1, 4, 10이죠. 1, 4, 10, 다 더하면 15죠. 이 방향으로 더하면 무조건 이쪽에 있는 수가 나오죠. 이걸 우리가 하키스틱 공식이라 합니다. 하키스틱. 자, 그러면 다섯 번째 공식, 다섯 번째 특징.
이거는 그냥 이게 NCR이다 보니까 본질이 그런 약간 NCR의 공식이 묻어있는 게 많은데 1, 3, 그러니까 이렇게 1, 15, 15, 1 다 더하면 얼마죠? 32죠? 6, 26, 6, 26 다 더하면 32죠? 어쨌든 그래서 32 이렇게 홀수 번째 있는 수만 더해서 32가 나오고 짝수 번째 있는 수만 더해서 32가 나와요. 이거는 그냥 이제 조합에 대한 공식이라고 보는 게 더 맞죠. 근데 이건 좀 35, 35, 21, 7, 1이죠. 자, 다시 볼게요. 빨간색으로 1, 1, 2, 3, 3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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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2, 3, 5, 8이고요. 1, 5, 6, 1, 5, 6 이렇게 해서 아, 1 이거 아니지. 1, 4, 3 이렇게 해서 8이고 1, 5, 6, 1에서 13, 1, 6, 14, 1, 6, 14 해가지고 21, 그리고 1, 7, 1, 7, 15, 13에 1, 1, 7, 아 그냥 1, 6, 14, 1에서 21이었고 1, 7, 15, 20, 1, 7, 아, 1, 7, 15, 12 잠시만요. 1, 7, 15, 10, 33에 이거까지 하면 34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피보나치 수열이 나옵니다. 놀랍게도. 이게 왜냐하면 위에 수 두 개를 더해서 밑에 수가 나온 거기 때문에 그 공식을 잘 적용시키면 이게 나옵니다. 얘네 얘네 더해서 얘, 얘네 얘네 더해서 얘기 때문에 이전항, 2번 항 합해서 이전항, 2번 항 0이죠. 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전항, 2번 항 합해서 0 이런 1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수열이 나타납니다. 여기가 아니구나. 그리고 1, 1, 1, 1, 2, 1, 1331, 14,641, 15,000, 뭘, 16,100, 뭐라, 아, 그냥 쓸게요. 헛소리 안 하고. 1, 6, 15, 20, 15, 6, 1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갈 거잖아요. 7줄은 귀찮아서 안 썼습니다. 그러면 자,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자, 그러면 여기서 끝 1 말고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봐요. 저는 6을 고르겠습니다. 6. 다른 좋은 숫자 많은데 일단 6 먼저 골라볼게요. 6. 6을 고르면 자, 6 위에 뭐 있어요? 5, 1 있죠? 15, 1 있죠? 21, 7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듭니다. 둘러싼 삼각형을 만들면 5, 1, 21은 105죠. 15 곱하기 7 곱하기 1도 105죠. 우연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이쪽에 15 골라볼게요. 5, 10, 6, 여기 15 있었고 6, 20, 21, 35 하면 이렇게 곱하면 계산 제가 할게요. 2100입니다. 얘네 3개 곱하면 2100 똑같이 나와요. 못 믿겠으면 해보세요. 이거 진짜 나와요. 자, 일단 좀 계산을 도와드리자면 이렇게 해서 121 해서 2100이고 이렇게 해서 210, 10 해서 2100입니다. 어쨌든 2100으로 육각형 모양으로 해서 합이, 아니 뭐래, 합 말고 곱이 같다. 아, 맞다. 커뮤니티 문제 풀이하고 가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였냐면요. A, B, C, D, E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만족하는 A, B, C, D, E의 순서쌍을, 자연수 순서쌍을 구하라는 문제였는데요. 꽤 많은 분이 답변을 해주셨는데 이게 또 그냥 일단 처음 들었을 때는 되게 발상을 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A, B, C, D, E 일반성을 잃지 않고, 일반성을 잃지 않고라는 뜻은 사실 서로 문자가 바뀌어도 상관없을 때 내 마음대로 이제 이렇게 가능한 이렇게 식을 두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정을 해도 문제가 없죠. 막 갑자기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뭐 C가 2고 D가 8인 이런 값이 나와버린다. 무조건. 이런 건 없죠. 막 이렇게 했는데 막 다른 해가 나와가지고 이거를 망친다 그런 일이 없는 게 일반성 잃지 않고입니다. 자, 그래서 A, B는 A 더하기 B, A 빼기 B라 할게요. 여기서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둬도 됩니까? 이거 안 되죠. 왜냐하면 A랑 B가 바뀌어버리면 또 얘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얘는 되죠. 바뀌어도 별로 상관이 없으니까. 자, 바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면 A, B, C, D, E가 5A보다 작죠. 그쵸? 이게 5A보다 작으니까. 그러면 B, C, D, E가 5보다 작죠. 자, 그렇게 이렇게 해서 노가다 해주면 됩니다. B, C, D, E는 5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 B, C, D, B가 C, D, E는 1일 때 말이 됩니까? A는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4니까 A 더하기 4입니다. 자, 0은 4입니다. 0은 4입니다. 말이 됩니까, 이거? 이거 제가 뭐 모든 사람한테 0은 4라고 막 말하고 다니면, 막 빌 게이츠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0은 4라고 말하고 다니면 믿겠어요? 안 믿겠죠. 그러니까 0은 4다. 이게 틀린 거니까 BCD는 1이 아닙니다. BCDE는 2일 때 2111밖에 안 되지. 2111. 211 하면 2111 5죠. A 더하기 5는 2A입니다. A는 5입니다. 그러면 자, 순서가 일단 하나 나왔어요. 일단 하나 나왔어요. 5, 2, 1, 1, 1. 실제로 다 더하면 10이고 다 곱해도 10이죠. 자, 그리고 BCDE는 3일 때 3, 1, 1, 1, 3, 1, 1, 1 대입하면 6이죠. 6. A 더하기 6은 3A. A는 3이죠. 그러면 또 하나 나왔어요. 3, 3, 1, 1, 1. 1이 3개라서 3이고 3이고 3이라서 9.
BCD는 4일 때 4, 1, 1, 1 하면 4, 1, 1 하면 A 더하기 7은 4A가 되니까 A는 3분의 7입니다. 이거 아니죠. 그럼 2, 2, 1, 1 하면 6이고 4, 3A는 6이 나와서 A는 2가 나옵니다. 그래서 2, 2, 1 하나 더 쳐놨어요. 그리고 BCD가 5일 때는 5A는 A 더하기 8이 돼서 A가 2가 나오거든요. 근데 B가 5가 돼야 되기 때문에 성립을 안 해서 1, 2, 3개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 틀렸죠. 아, 그리고 여기 2, 2, 2, 1, 1. 자, 그래서 이거를 종합해보면 얘가 배열되는 경우의 수가 이제 120 나누기 6은 20, 얘가 배열되는 경우의 수 10이고 얘가 배열되는 경우의 수 10 해서 총 40이 나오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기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